안녕하세요. 다람이TV의 다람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빠, 초보 아빠를 위해 입양마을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를 찾으러 갑시다. 아빠를 찾으러 차량에서 차를 살 수 있어. 가보자. 할 수 있어! 가는 거야. 바로 찾은 느낌인데 아니네. <laughs> 뭐지? 아빠랑 뭔가 비슷하게 있는데? 좀만 기다리세요. 뭔가 찾은 느낌이거든요. 네, 맞네요. 들어오세요, 아빠. 아빠 불편하겠지만 옆으로 타야 돼.
아빠 나갈게.
응. 미안해, 옆으로 타야 돼.
방, 이쪽에서. 음.
우리 아빠야, 왕초보.
아, 여기, 여기 좋다.
응. 근데 아빠, 내가 저번 주에, 아빠 오늘 처음이구나.
음, 음.
여기가 입양마을이야. 빨리 대라. 여기가 커피숍이야, 여기.
우와, 커피숍. 좋다.
여기가 놀이터, 여기 아기 분유나 그런 거랑 마차.
어,
아, 마차래.
어,
그런 거고.
음.
요거는 우리, 샤워할 수 있는 곳.
온천 같은 곳이야?
온천.
우와, 좋다. 어,
여기는 사기 안 당할 수 있는데, 여기 흰데.
어.
그리고,
사기치는 사람들도 있어? 음, 음.
거래하면. 그리고 여긴 마트야.
어, 마트. 와, 마트 좋다. 음.
저기는 패스할게. 저기서도 뭐 살 수 있거든.
어, 정말?
응.
어, 어, 이게 뭐 선물 같이 생겼다.
여기는 장난감 가게, 여기는 내가 차 산 곳 가게, 여기, 여기 피자,
천천히 가도 돼, 다이라. 어, 피자 가게, 아이스크림 가게.
여기는 아이스크림 가게. 아직 할 게 더 많다고.
우와. 그것도 천천히 알려줘.
알았어. 응. 누구지?
<laughs>
누구세요? 내려가세요.
우리가 사람을 친 것 같은데?
거기에 나빴또. 여기는 우리 하늘성이라는 데를 갈 수 있고,
어, 하늘섬. 거기서 가면 뭐 하는 거야?
거기서는 물약 같은 거. 내가 보여줄까?
아, 어?
우와, 오, 우와.
이런 거나 이런 것도 살 수 있어. 여기는 펫 사는 데인데 좀 이따가 시간 남으면 들어갈 거야.
응, 음.
여기는 학교.
학교?
여기는 선물 파는 데야. 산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선물 파는.
오랜만이에요.
오, 응, 응.
여기는 펫들 꾸미는 데야.
펫 꾸미는 곳.
여기에 사람이 로벅스로 이쪽으로 집 옮길 수도 있겠지.
우와.
여기는 아팠을 때 가는 병원.
응. 아, 병원.
여기는 로벅스로 펫을 사는 거.
아, 로벅스로만 사는 거야, 저기는? 어, 로벅스로만?
로벅스로만 사야 돼.
우리가 갖고 있는 돈으로 안 되고, 어,
근데 저기 펫은 없어요. 응. 아빠, 와봐.
응? 여기야?
따라와.
아,
여기는 펫 사는 데인데
응,
아기도 입양할 수 있어. 자, 이리 와봐.
정말? 응,
여긴데 처음에 시작할 때 뭐를 줘.
응, 응. 아, 처음 시작하면?
요거는 돈 내고 하는 건데 그건 공짜로 할 수 있어.
음, 음, 음,
나 보여줄게. 내가 깨진 에그 있었거든?
음, 음,
깨진 에그 아까 할 때 샀어.
음. 우와, 음,
이건데 샀어 내가. 보이시죠 여러분? 아, 이리 와. 어디 있어?
음.
어디 있어?
우와.
깨진 에그가 부끄럽나 봐요.
하나. 진짜 깨져 있다.
이걸 키우면은 전설도 할 수 있어.
음,
이 사람은 뭐래?
전설로도 나와?
가자!
음,
이걸 키우면서 하면 얘가 태어나.
음,
좋은 게 나타날 수 있어. 아, 제발.
음.
전설 나와라. 빨리 와.
펫을 어떻게 키우는 거야?
아, 펫은 여기에 뭐가 뜰 거예요, 여러분.
음.
여기에 뭐가 뜨면 얘가 하고 싶은 걸 맞춰서 하면 돼.
아, 그래?
이건 나중에.
음.
요거, 얘 씻고 싶대. 아빠 얘 좀 안아봐.
어, 정말? 예? 근데 내가 안 울 수 있어?
응.
안 되는데?
아, 내가 그거, 아, 내가 우리 가족을 해야지.
어. 음,
자,
이렇게.
안아.
있어봐.
아빠 왜 날라와?
이렇게 빠르지 않아. 이거.
안아. 그리고 앉아.
아, 이렇게.
응.
샤워하고 싶대.
난 빨리 돈 모아가지고 차도 사야 돼.
음, 정말.
아니, 이 사람.
내버려둬. 우리끼리 가자.
응. 어떻게 하면은 날아가겠지.
음,
좀 느리는데, 얘가?
어떻게 하는 거지? 아빠는 버그 걸린 것 같아.
이상해.
어? 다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되겠다. 어? 다시 재설정해야 되겠는데?
아니. 그런 방법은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지.
어, 나 집으로 돌아왔어.
응? 이상하다.
응?
거북마을인데?
여러분, 요걸 눌러서 재설정하세요. 그러면 집으로 갈 수 있답니다. 우리 나가기 해서 다시 보자.
음,
아빠 그냥 나한테 텔레포트 해. 여기 눌러서 이렇게 텔레포트 할 수 있어.
음. 친구 추가가 돼 있으면 아주 편하겠구나.
응.
우와.
이렇게 씻기면 돼.
우와.
내 집 구경할래?
응?
구경해. 아무 데나 들어가도 돼.
여기 화장실이야? 여기서.
응.
아, 진짜.
안 돼!
아, 왜? 그냥 구경하라며.
아니, 영상 찍는다. 똥 싸면 어떡해.
아, 아, 왜? 똥이 마려울 수도 있지. 어? 여긴 잠자는 곳이고. 어, 나 못 자는.
아빠 얘 샤워 끝났으니까 이제 학교 가야 돼.
어, 나 자고 있었는데. 학교 가야 돼?
응. 나는 다른 차량을 꺼내가지고. 아빠!
응?
빨리. 아빠가 이번에는 아빠가 운전해.
응, 잠깐만. 오늘따라 좀 이상하다.
나한테 텔레포트해. 됐지?
좀 이상해.
근데 나 아빠 안 보여.
그치?
아빠가 안 보이죠?
다시 나갔다 다시 들어올게.
재설정한 다음에 나한테 텔레포트해.
음,
이거 오늘따라 좀 이상하네요.
좀 이상하네.
아빠, 여기 가방 눌러가지고 여기 차량이라고 있거든?
음, 타지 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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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타봐. 아, 타지 마. 응, 안 돼. 여기서 자전거 하나 줄걸? 아마? 여기 좀 눌러봐. 가, 아빠 타.
여기.
가자.
가자! 우!
너무 느린데?
자전거도 좋다. 날 내버려 놓고 가지 마! 날 태워줘야지!
아빠 나를.
같이 가!
알았어. 기다려주면 되잖아. 언제쯤 열려? 어?
아빠 놓고 가면 어떡해!
아니.
아빠 여기 잘 모른단 말이야.
아니, 얘 시간 되면, 아, 얘 시간 되면 없어져.
천천히 가.
빨리 가야 돼, 빨리. 내려.
응.
이렇게 키울 수 있다고.
오, 왜 안 들어가죠? 됐다.
어디야? 여기 학교 안에 있으면 되는 거야, 그냥?
아니, 여기, 여기.
어디야? 거기구나. 사람아, 자꾸 날 놓고 내버려두고 가지 마.
아빠!
응?
내 깨진 애가 줘.
알았어, 자.
헤헤.
어, 얘 무거워. 나 허리 휘는 줄 알았어.
안 무거워. 얘 가볍거든. 아, 제발 전설 나와라, 전설. 전설 중에서. 전설, 전설. 얘가 여기, 이게 꽉 채워지면.
우리 이거 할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너무 가까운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다 돼간다. 우와! 우와!
이제 얘가 요게 점점 없어지면은, 얘가 이렇게 핑크색 이렇게 가잖아.
음, 음, 어.
그러면 얘가 태어나는 거야.
아,
아, 제발 좋은 거라.
빨리 태어났으면 좋겠다.
아빠 빨리.
아빠 느려. 좀 기다려.
나 좀.
이게 목마르대. 아, 좀 같이 가.
아! 아니야.
응?
이리 와. 따라와.
학교에서?
응, 학교에서 먹자.
학교에서도 먹을 수 있어?
응.
어디야? 여기야?
응. 잘 먹어라.
우와, 좋다. 우와. 어?
밥도.
이번에 태어나겠는데? 태어나는 거 아니야? 우와!
어, 어. 어, 토끼다!
아!
귀여워.
아, 토끼 너무 귀엽다.
그 대신 나도 있어, 토끼. 토끼는,
펫은 이렇게 계속 키우면 되는 거야?
키울 수도 있어. 토끼는 말이지, 여기서 볼 수 있거든. 희귀한, 그것도 좋은 거야. 초희귀가 제일 좋은 거지만, 희귀한도 좋아.
음, 어. 그러게, 깨진 에그에서 저렇게 나오다니. 더,
깨증에서 전설도 나왔었는데. 아빠도 돈으로 사볼래?
아빠 돈이 없는데?
몇 원 있는데?
아빠 265원.
200?
음,
300이어야지 살 수 있는데. 돈 모아서 사!
그래, 돈 모아서 사자. 이제 뭐 또 딴 거 뭐 있어?
이게 끝인데. 집 꾸미기 할라, 우리. 아빠, 우리 아빠 집에서 집 꾸미자.
음, 분위기?
응.
아!
미안.
여긴 어디야? 어!
아빠 이쪽으로 따라와.
안 돼!
내가 언제 먹었지? 응.
어,
빨리 와.
어딨어, 너?
나한테 텔레포트.
응. 아! 나 뭐, 부딪혔어.
빨리 안 넘어가지지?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빠,
어디야, 어디, 어.
빨리 와.
응.
나도 이런 차를 갖고 싶단 말이지.
정말.
내가 원하는 차. 800 정보.
우리 놀이터 가면 안 돼?
한번 생각해보고. 아빠 집 어디야?
아, 저기 있다. 아, 집이라 표시가 돼 있구나.
응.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만 따라가면 되겠네? 하하하, 어? 막혔어.
아니.
<laughs> 천천히 가.
아빠.
이거 우리 집이다.
응.
진짜 우리 집 같아.
아빠.
응?
빨리 해봐.
뭐래?
그거.
네가 알려줘야지, 아빠가 어떻게 해.
여기 집 한 집이라고 있을 거야, 여기서. 여기서. 난 못해.
아, 그래?
응. 여기 집 한 집. 그걸 꺼내서.
아, 응.
응, 탔다. 응. 이걸 다 부셔야 돼.
다 푸신다고? 이렇게 어렵게 만든 거를?
아니. 이거 좀 부셔봐.
나 그냥 화장실에 있을래. 가서 아빠.
아니야, 아빠.
다 없애라고?
응.
의자도?
응. 나 안 돼.
의자 비싼 거다.
어.
어, 이렇게 다 팔면, 어, 나 부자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빼.
뺐잖아.
여기 있다. 내가 진짜 원하는 집이 있거든. 빨리빨리.
하고 있어.
집이 사망했어. 아니야, 더 예쁜 집을 지을 수 있어. 걱정 마. 우리 집보다 더 예쁜 집을 지을 수 있어.
근데 오늘은 우리 시간이 많이 없어.
아, 그럼 다음 편 할래?
그래. 그럼 이것만 하고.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
여러분, 안녕. 다음에 만나요.
반가웠어요.
빠이빠이.